정희원 교수님께서 항상 이 건강한 식단들을 강조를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근데 이 정희원 교수님조차 본인이 굉장히 지치고 힘든 상태에서는 이런 습관들이 하나도 지켜지지 않으셨대요.
음,
당직 근무로 막 밤새 잠을 못 자고 다음날 외래 진료 막 하시고 그런 너무나 피곤한 상태에서 결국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고르셨다는 거죠.
음, 음, 음. 네, 안녕하세요. 뇌부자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작년과 올해에 걸쳐서 저희가 굉장히 부러워한 키워드가 하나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저속 노화. <laughs>
<laughs> 유튜브 시장에 약간 생태 교란종처럼 나타나서 관심과 조회수와 이런 것들을 싹 빨아들인 아주 핫한 키워드였죠.
그 키워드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네. 곱씹을수록 어떻게 이런 말을 생각을 해내셨을까?
저희도 막 만들려고 했는데 안 됐잖아요.
<laughs> 어쨌든 이 저속노화, 노화를 늦추고 건강하게 나이 들고자 하는 트렌드죠. 단순히 외모 관리에 집중하는 어떤 안티에이징을 넘어서서 전반적인 생체 기능 유지 그리고 건강 증진에 초점을 맞춘 라이프스타일의 변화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런 저속노화 트렌드에 맞춰서 뇌의 저속노화 컨텐츠를 준비해 봤는데요. 어떻게 하면 뇌를 저속노화 시킬 수 있는지 방법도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사람의 뇌는 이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노화 과정을 필연적으로 거칩니다. 20대까지 성장을 하다가 40대가 되기 시작을 하면은 이제 서서히 노화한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이 뇌의 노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단서가 뇌의 부피인데요. 65세가 되면은 20세하고 비교를 했을 때 약 10% 정도 용적이 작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뇌는 이제 이런 신경망, 네트워크처럼 이제 서로 작동을 하잖아요. 근데 이 네트워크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작동을 잘 안 하죠. 예.
이 신경세포와 세포 간의 이제 연결 부위를 시냅스라고 하는데, 이 시냅스 연결성이 이제 상당히 좀 떨어지게 되고, 그렇다 보면은 이제 네트워크가 잘 작동이 되지 않으면서 여러 가지 인지 기능이 예전에 비해서 감퇴한 것처럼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뇌의 나이가 얼마나 되나 좀 간단하게 체크해 볼 수 있는 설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몇 개였죠?
자, 저는 25개 항목 중에 13개가 <laughs> 해당이 되더라고요.
네, 저는 15개요.
네, 허경 선생님은? 네, 아슬아슬하게 또 비껴가셨는데 <laughs> 15개에서 19개에 해당이 되면은 실제 나이와 뇌 나이가 동일하다.
맞습니다. 네.
네, 12개에서 14개에 해당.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나이에서 5년을 더 해야 된다라고 해요. <laughs>
네, 생활습관 개선이 필요한.
네, 치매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생활 습관이 개선되어야 된다라고 나왔습니다.
바로 이 책, 저속노화 마인드셋 누가 쓰셨죠? 정희원 교수님께서 쓰신 책인데요.
그렇죠. 아주 핫한. 네.
내 몸의 주도권을 되찾고 무너진 삶을 회복하는 법이라고 하셨는데 이 뇌 건강에 대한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써 놓으셨어요. 여기 보면은 정희원 선생님께서 많은 정말 활동들을 하시면서 번아웃을 경험하셨다고 합니다.
겉으로는 사실은 굉장히 좀 잘 해나가고 계시는 것처럼 보였는데 자기 효능감도 많이 떨어지셨다고 해요.
정말 그 뇌가 썩는 느낌까지도 받으셨다고 하는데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나의 뇌가 노화, 그리고 일반적인 노화를 넘어서 가속 노화되고 있다라는 증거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그 이제 구체적인 증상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단서는요, 조금 뻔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자꾸 까먹는다라는 거죠. 기억력이 많이 감퇴된다라는 겁니다.
이 책에서는요, 수면 부족이 뇌가 썩는 가장 빠른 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수면은 기억이 고정되는데 굉장히 필수적인 어떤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수면이 부족하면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이 전환 과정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제 반복적으로 우리가 나오는 얘기지만 전두엽이라고 해서 이마 앞쪽에 있는 뇌 부위가 참 인지 기능에 있어서 여러 가지 역할을 담당을 해요. 집중력, 충동 조절 능력, 판단력, 계획 세우기 이런 것들을 이제 담당을 하는데 이 전두엽의 기능도 수면이 부족하다 보면은 많이 떨어질 수 있죠. 그래서 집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2차적으로 기억이 잘 형성되지 않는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뇌가 가속노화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불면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외에 초가공식품이 있죠. 초가공식품을 많이 먹는 사람이 인지기능이 더 빠르게 떨어진다라는 건데요.
예, 초가공식품이라는 거는 이제 원재료의 형태를 거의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이제 가공 과정을 여러 차례 거쳐서 변형된 식품을 이야기를 합니다. 과자라든지 아니면은 주스, 냉동식품, 젤리, 예, 이런 것들이죠.
네, 젤리도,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초가공식품에 해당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맛은 있지만 <laughs> 예, 영양가도 없고 포만감도 없고 그래서 계속 먹게 되는 이제 그런 음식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네, 연구를 했을 때 브라질 상파울루 대학교에서 진행을 한 연구인데 35세에서 74세 사이의 성인 1만여 명을 대상으로 8년 동안 무려 추적 관찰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랬더니 결과에 초가공식품을 많이 먹은 이 그룹들은 가장 적게 먹은 그룹보다 이 인지기능 감퇴 속도가 28%나 더 빨랐다고 하죠. 특히 아까 말씀해주신 그 전두엽의 실행 기능들, 뭔가를 계획하고 판단하고, 네, 주의를 집중하고 하는 이 능력이 25% 더 빨리 저하가 됐다고 하고요.
예, 어떤 기전인가를 좀 생각을 해보면요. 혈당 스파이크라는 말 요즘에 또 많이 쓰잖아요. 급격하게 혈당이 올랐다가 떨어지는 이제 이런 증상들을 얘기를 하는데, 초가공식품들을 섭취하면 공통적으로 이 급격한 혈당 상승과 하락을 이제 경험할 수 있게 되고, 이게 이제 전두엽 기능에 영향을 준다라고 해요. 이런 이제 혈당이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급격하게 변화하는 출렁임이 심한 사람일수록 전두엽 기능이 떨어지면서 2차적으로 집중력을 비롯한 인지 기능들이 낮게 측정됐다라는 연구가 있죠.
네. Brain fog라고도 하잖아요. 네, 머릿속이 되게 뿌옇고, 네, 기억이 되게 흐릿하게 나고 이런 증상들을 또 많이 호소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증상이 나온다 그러면 혹시 내 뇌가 가속노화되고 있나? 이렇게 한번 의심해 보실 만 합니다. 내 뇌가 가속노화되고 있다는 증거 두 번째는요, 화가 쉽게 나고 감정 조절이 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제 뇌과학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전두엽과 함께 편도체라는 구조가 중요한데요. 편도체는 우리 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구조물이죠. 이제 불안, 공포 같은 어떤 감정 반응들을 관장을 하는데 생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불필요하게 과한 불안이나 과한 흥분, 공포 상태 이런 것들도 이제 편도체의 흥분에 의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 편도체를 잡아줄 수 있는 또 다른 뇌 구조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전두엽이다 이거죠. 그래서 편도체가 활성화가 되면은 전두엽도 같이 활성화가 되면서 이 활성 정도를 조절해주는 그런 메커니즘이 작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 둘 사이의 어떤 균형이 깨어진다라는 게 핵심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네, 원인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과로도 있을 수 있고요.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수면 부족이라든지 어떤 초가공식품을 통한 혈당 불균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전두엽의 기능을 약화시키면서 상대적으로 편도체가 원치 않게 좀 날뛰는 이런 상황들을 더 만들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왜 뭔가 이렇게 머리가 좀 잘 안 돌아간다고 생각하면은 아, 나 또 왜 이러냐 하면서 머리를 이렇게 우리가 고장난 컴퓨터 <laughs> 탁탁 쳐가지고 다시 원위치로 돌려놓듯이 그냥 막 자책하면서 넘어가는 경우들이 참 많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laughs> 내가 뭔가 의지의 문제도 아니고 단지 내가 지쳐서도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네요.
네. 네. 내 뇌가 가속노화되고 있다는 증거 마지막 세 번째는요, 건강한 습관이 하나도 지켜지지 않는다, 예, 라는 겁니다. 정희원 교수님께서 항상 이 건강한 식단들을 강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정희원 교수님조차 본인이 굉장히 지치고 힘든 상태에서는 이런 습관들이 하나도 지켜지지 않으셨대요. 당직 근무로 막 밤새 잠을 못 자고 다음날 외래 진료 막 하시고 그런 너무나 피곤한 상태에서 결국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고르셨다는 거죠. 네, 아마 정희원 교수님 본인의 입장에서는 마치 진짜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셨을 것 같고요. 그거 먹으면서 막 울컥하고 뇌가 녹아내리는 기분이었다고 하셨습니다.
사실은 저런 거를 좀 찾게 되는 상황이 있죠. 좀 즉각적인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것들이니까.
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즉각적이고 강한 보상에 반복적으로 노출되게 되면은 뇌 자체가 어떤 약하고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보상에는 잘 반응을 하지 않게 된다라는 게 이제 차이점이죠.
예.
뭐 방금 이제 컵라면이나 맥주를 예로 들었지만 또 뭐 숏폼이라든지 요즘 많이 얘기하는 뭐 SNS, 뭐 단음식 뭐 이런 것들 이 다 여기에 좀 해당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NRMK라고 그 도파미네이션 쓰신 분 있잖아요.
아, 네.
그분이 이제 얘기하는 게 쾌락과 고통의 시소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렇게 쾌락 중추가 흥분을 하면서 쾌감을 느끼게 되면은 우리 뇌에서는 이것들을 이제 진정시키기 위해서 반대쪽으로 고통에 조금 더 이렇게 예민하게 만든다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단기적이고 강한 보상을 얻고 나면은 이후에 뭔가 좀 공허하고 좀 무가치하고 심적인 고통들이 따라오는 이유가 이런 뇌의 기전 때문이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런 단기적으로 자극을 받지 않고 내가 좀 노력을 해서 보상을 얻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책을 읽는 것도 그럴 텐데 내 뇌가 가속노화된 상태, 그러니까 번아웃에 빠진 상태라면 집중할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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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내가 뭘 보는지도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까 재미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짧게 보고 즐거울 수 있는 그런 활동만 반복을 하는 거죠.
음. 네, 악순환일 수 있죠.
예.
이거는 우리가 전에 얘기했던 이제 뇌 가소성으로도 설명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제 단기간의 시간만 투자해가지고 뭔가 집중할 필요가 없는 컨텐츠들을 계속해서 보게 되면은 내가 긴 시간 동안 집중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정보를 기억하는 능력 자체가 점점점 연결성이 떨어지게 되고 기능 자체가 떨어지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악순환을 계속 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의 큰 보상보다 지금의 작은 보상을 우리가 계속 선택을 하잖아요.
음,
지치고 힘들면.
음, 음,
이게 또 책에서는 뇌 연구 결과를 이용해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음, 음,
미래의 나를 생각할 때는 이제 fMRI라는 이제 뇌 영상 연구를 했더니 타인을 떠올릴 때와 유사한 패턴으로 작동을 한다는 거죠.
음, 음,
굳이 남을 위해서 내가 더 노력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남보다는 나를 위한 더 선택을 그냥 하는 거죠.
음, 음, 음. 지금 현실의 나는 나고 미래의 나는 남이다.
네.
그러니까 굳이 미래의 나를 위해서 현재의 만족을 억누르거나 이럴 필요는 없다라는 식의 생각이 돌아가기 쉽다라는 거죠.
예.
네.
이 책에서는 또 미래의 나는 낯선 타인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그 사람을 위해 헌신할 이유가 없다.
음,
예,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만약에 미래의 내가 점점점 더 남처럼 느껴지고 미래의 나를 위해서 내가 뭐하러 노력을 해야 돼?
음, 음, 음.
이런 마음이 드신다면 또 어떤 번아웃, 가속 노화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제 우리 뇌가 이런 특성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해하고 조금 이제 이겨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거겠죠. 이런 특성들에 맞서가지고.
네.
그렇다면은 우리 뇌를 저속노화 시킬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이야기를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도 굉장히 임팩트 있는 단어가 있었어요.
음, 음,
네. 뇌에 가처분 시간을 확보하라 라는 거죠.
네.
아, 이런 단어들 좋아.
그러니까요.
만들어 와요, 좀.
왜 나는 이렇게 푸어할까? <laughs> 그 가처분 소득이 뭔지 아세요?
<laughs> 이제 우리의 총 소득 안에서 뭐 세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고정 비용들 같은 거를 빼고 내가 실제로 소비와 어떤 저축에 활용할 수 있는 사용 가능한 돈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죠.
네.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고정적으로 이제 나가는 그런 시간 말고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을 이 책에서는 가처분 시간이라고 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자기 돌봄과 회복을 위해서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시간인 거죠.
음, 음, 음,
여기 이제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어요. 가처분 시간을 확보하고 자기 돌봄에 쓰지 않으면 언젠가는 병을 위해서 시간을 써야 된다.
음.
네.
근데 이제 이 가처분 시간이라는 게 나한테 얼마나 있느냐를 생각해 보면은 참 없다라고 느끼시는 경우들이 많을 거예요. 예. 조금 진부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는 특히 이제 노동 시간이 좀 상대적으로 긴 편이죠. 그리고 노동 시간만큼이나 노동을 하기 위해서 가는 <laughs> 시간, 출퇴근 시간도 굉장히 좀 긴 편이에요.
출퇴근 시간.
이렇게 되면은 뭐 우리가 당연히 잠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 뭐 여유를 가지고 운동할 수 있는 시간, 뭐 독서를 한다든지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시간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뇌 건강에 악영향이 갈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 그런 또 어떤 사회적인 압박, 뭘 해야 된다.
음, 음,
네, 이런 압박들은 그나마 있는 시간조차 편하게 쉬지도 못하고, 네, 막상 그러면서 뭘 하지도 못하게 그렇게 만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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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어떤 단기적인 보상들에 또 지나치게 좀 노출될 수밖에 없는 이런 분위기.
네.
네. 아, 진짜 릴스든 <laughs> 숏폼이든 좀 이제 적게 봐야 되는데 이게 참 멈추기가 힘들어요. 네.
네.
물론 뭐 전혀 보지 말라, 아예 뭐 단절해라, 이것까지는 아니에요. 저희도 유튜브를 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얘기가 좀 어불성설이라는 거를 아는데 적당히 우리가 통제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네, 자동 재생만이라도 꺼야 됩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 가처분 시간이라는 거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네, 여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죠.
네.
음,
이 가처분 시간은 소비적 시간이 아니라 비소비적 시간으로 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SNS, 쇼폼, 네, 쇼핑, 이런 것들은 좀 즉각적인 쾌락을 주는 그런, 네, 소비적 시간이라는 거죠.
음, 음, 음,
이게 가처분 시간을 갉아먹기 때문에 대신에 명상이나 악기나, 네, 달리기, 독서, 요리 이런 나를 돌보는 활동으로 그 시간을 쓰라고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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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여기서 포인트는 즉각적으로 결과값이 나오지 않는 활동들, 우리가 과정에서 의미를 찾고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활동들을 해야 된다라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우리 뇌가 이 단기 보상에 길들여진 쪽에서 조금 더 장기적인 보상들을 기다릴 수 있는 상태로 변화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번아웃에서 회복할 때 크게 좀 네 가지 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에 숙달이라는 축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일 외에서 뭔가 나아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하라는 건데 네, 이 가처분 시간에 조금이라도 네, 요거 좀 늘었네? 라고 느낄 만한 활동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런 이제 실천들을 할 때 또 많은 분들이 부담을 느껴요. 내가 이렇게 뭐 퇴근 후에 지쳐가지고 집에 왔는데 뭐 할 에너지가 없다 이런 얘기들 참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작은 실천부터 해보자라는 거예요. 뭐 가처분 시간 유익하게 보내겠다, 내가 1시간 동안 달리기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미 거기에 압도돼가지고 안 하기가 굉장히 쉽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퇴근 후에 저녁 먹고 뭐 15분 정도 아파트 단지 산책하기, 요 정도 괜찮죠? 명상 같은 것들도 너무 각 잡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5분 정도 그냥 유튜브 가이드 보고 그냥 잠깐 이렇게 천천히 심호흡하면서 해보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왜 바퀴가 처음 굴리려고 하면은 많은 힘이 필요하지만 일단 한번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자동적으로 좀 굴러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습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형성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작게 시작을 하고 거기서부터 조금씩 확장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잘 말씀해 주셨는데 루틴의 핵심은요, 잘하는 게 아니라 반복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반복할 수 있는 루틴을 만드셔야 돼요.
그리고 루틴으로 어떤 활동이 고정화되게 되면은 우리 뇌는 에너지를 절약하려는 방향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이제 길들여진 활동들에 대해서는 조금 자동적으로 시행하게 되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습관들이 처음에 만드는 게 어렵지만 루틴화 되기만 하면은 잘 돌아갈 수 있고 뇌의 어떤 가속 노화를 막고 저속 노화를 <laughs> 유지시켜주는 좋은 습관으로 굳어질 수 있으니까 좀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가처분 시간은 김주영 선생님이 이제 가끔 이야기하시는 실존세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뭐 본인이 직접 만드신 개념은 아니긴 하지만 네, 굉장히 좋은 개념이라서 네, 김주영 선생님 이야기하고 저도 가끔 이야기를 하는데 이 실존세라는 건 내가 나답게 살기 위해서는 세금처럼 지불해야 될 뭔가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laughs>
마찬가지로 이 가처분 시간도요, 여유가 있을 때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라 나의 돌봄 회복을 위해서 좀 투자를 하시라는 겁니다. 네, 물론 이 시간이 길 필요는 없어요. 하루에 5분, 10분이라도 진짜 나를 위한 시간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길이 바로 마음 건강, 정신 건강, 저속노화의 길입니다.